자, 얘들아, 11번 요거 또 지난번에 풀어줬던 내용이에요. 중요합니다. 요 적혈구. 자, 얘가 A형이라는 걸 알면 A의 적혈구 A가 있다라는 거. 그치? 혈장에는 베타가 있다라는 거부터 시작을 하면 되고, 베타가 있으니까 4의 적혈구에는 B가 반드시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얘는 B가 없다라는 거. 그치? 요렇게 가야 돼. 얘는 4의 적혈구에 B가 이런 식으로 가면은 요 밑에 걸 풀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가계도 분석하고 요거 혈액형까지 좀 같이 꼭 봐두시고요. 자, 12번으로 넘어갑니다. 유전병 기역과 니은은 각각 대립유전자 A star B, B star에 의해 결정된다. 가는 기역과 니은에 대한 가계도를 1, 4에서 A star와 B star의 DNA 상대량을 나타냈대요. 자, 1번은 기역, 2번 니은, 얘도 니은, 기역, 얘는 기역, 니은, 얘는 기역, 기역, 정상, 기역, 니은이 있답니다. 자, 기역과 니은이 모두 나타날 확률, 아이가 태어났을 때. 자, 나를 보면은 기역은 A star가 두 개가 있어. 근데 얘는 A star가 없어. 2번은. 3번도 없고 4번은 A star가 하나가 있어. 근데 없는 애들은 기역이 안 나타났는데 2번, 3번은 A star가 있는 애들은 기역이 나타났어. 그러면 A star는 뭐더라? 기역을 나타내는 거고 A는 정상을 나타내는 거란 말이야. 성염색체인지 상염색체인지 모르지만 만약 상염색체라고 하면 여기 A가 있을 테고 A가 있어도 A star가 나타난다라는 건 A star가 우성이더라라는 거지. 그리고 얘는 없어. 자, 그럼 얘는요. 그 다음 얘는 A star를 여기서부터 받아왔고 엄마가 A star가 없으니까 엄마는 무조건 A, A가 될 거고 A star가 없으니까 A, A가 될 거고 그래서 9번은 A, A star가 될 거고 근데 기역이 나타났어. 그래서 기역이 우성이 되겠지. 얘는 기역이 나타났어. 여기서 하나 받았어. 여기서 하나 받았어. 그러면 A star는 하나 받고 여기서 뭐를 받았는지 모르지만 underbar A star underbar. 얘가 지금 성염색체인지 상염색체인지 우리가 아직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얘 XX는 A, A가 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지 정상이야. 여기서 정상이 나오려면 A star가 있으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A를 받았다는 건 여기도 A가 하나 있고 얘를 받아와야 된다라는 거지. 따라서 얘는 상염색체 유전이 된다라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2번 같은 경우는 그럼 전부 다 A, A가 돼야 되는 거고, 그럼 얘들도, 아이고, 얘들이 5번, 6번, 7번이 전부 A, A star, A, A star, A, A star가 될 거야. 그러면 A 여기서 기역이 나타날 확률은 뭡니까? A star가 하나 있을 확률이니까 2분의 1이고요. 자, 니은으로 넘어갑니다. 니은. 여기는 B star가 하나가 있어요. 니은 여기도 B star가 하나가 있고 여기는 B star가 몇 개가 있어? 두 개가 있어. B star가 하나 있는데 얘는 니은이 안 나타나고 얘는 B star가 두 개가 있는데 나타났어. 즉 얘는 여자니까 B는 무조건 하나 있다라는 얘기지. B가 정상이고 B star가 니은인데 문제는 정상이 더 우성이더라. 맞지요? 그러니까 B가 있음에도 B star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니은이 안 나타난 거고, 그럼 얘가 니은이 있다라는 얘기는 얘는 B star B star라는 얘기고, 얘는 니은이 없다라는 얘기는 B 그리고 B star가 되겠지. 이거는 일단 좀 이따 봐야 되겠다. 일단 B star는 하나, B는 하나 받아온다는 건 알아야 되겠지. 그럼 얘는 B star B star야. 그럼 얘는 4번은 B가 하나는 있어야 돼. 근데 얘가 지금 니은이 있어. 니은이 있다라는 건 B star B star여야 되는데 얘가 지금 B star가 없잖아. 4번에 B star가 없는데 얘가 B star B star가 나올 수가 없지. 그러니까 얘는 B는 X, B, Y 성염색체 유전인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Y를 받아오고 여기서는 B star를 받아오는 거고, 얘는 여기서 X, B, X, B star 이렇게 받는 거지. 그러니까 8번은 XB, X, B star가 되는 거고, 7번 같은 경우는 얘도 X, B star, Y. 그럼 얘는 Y를 받아오는 거고 여기서 받아오는 거니까 B를 받아와야 되기 정상. 그래야 니은이 안 나타나니까. B star 받아오면 니은이 나타나니까. 그럼 7번은 어떻게 돼 있냐면 BY고 8번은 B B star야. 그럼 여기서 니은이 남자아이가 태어날 때, 요 남자아이는 요거랑 요것만 보면 돼. 요건 무시해도 돼. 그러면 여기서 남자아이 중에서 니은이 나타날 확률 몇 분의 몇? 2분의 1. 2분의 1. 그치? 두 개 곱해주면 4분의 1이 되더라. 이런 확률 계산하는 게 조금 까다롭기는 해. 자, 그 다음 13번. 표는 아버지를 제외한 철수의 가족 구성원에서 체세포 한 개당 P, P star, T, T star의 DNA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고요. 철수 여동생의 염색체 중 하나를 나타낸 것이다. P, P star는 대립 유전자이며 T, T star는 T는 T star의 대립 유전자이다. 엄마가 P가 없고 P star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T가 두 개 있어요. 누나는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자, 그러면 아빠, 엄마, 누나, 철수, 여동생이야. 엄마가 P star, P star, TT. 내 누나는 P, P star, TT. 철수는 P star 하나, large T, small, 아, T, T star. 여동생은 P, P star, T, T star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요 T star 하나는 T 엄마한테 여동생의 T는 누구에게, 요거 T는 엄마에게 온 거고 요 T star가 누구에게, 아빠에게 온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 요게 엄마에게 온 거고 P star가, 그리고 요거는 아이고 이것도 아빠에게 온 거 알 수 있겠지. 그러면 얘는 요 P star가 하나 왔는데 P가 없어. 그러면 요건 Y 염색체라는 얘기지. 여기는 Y가 빠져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P는 Y 염색체에, 아니, 성염색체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아빠한테 이거 왔고 T star를 아빠한테 온 거고, 여기서 T 이렇게 오니까 아빠는 T, T star를 갖는다. 그리고 P, Y, P 여기서 P star니까 P, Y를 갖는다. 요게 이제 아빠의 유전자형이야. 자, 가는 성염색체이다. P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성염색체에 존재하는 거고, 기역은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형. P는 아빠에게 물려받은 거 맞지? 아빠에게 온 거니까. 철수의 아빠는 T와 T star를 모두 가지고 계시지. 답은 5번입니다.
이것도 했었지? 이것도 중요했던 건 중요한 문제는 다 했었던 것 같아. 요거 다인자 유전도 같이 풀어줬었던 거고. 얘도 기역, 이거는 뭐 기역은 대립유전자 H와 H 스타에 의해서 H는 H 스타에 대해 완전 우성이다. 니은은 대립유전자 ABO에 의해서, 그러니까 얘는 대립유전이고 얘는 복대립유전이고, 그다음 디귿은 요거 세 쌍의 유전자에서 이거는 다인자 유전이 되겠지. 리을 역시 단일인자의 대립이 되겠지. 얘도 단일인자가 될 거고. 리을은 그리고 반성이네. 자, 기역과 니은은 단일인자 유전형질이다. 맞죠? 복대립도 단일입니다. 그 다음에 A와 B의, A는 B와 O에 대해 완전 우성이고 B는 O에 대해 완전 우성. 즉 뭐냐면 A, B, O라고 한다면, 자, AA와 AB와 AO가 같은 하나의 표현형, BB와 BO가 하나의 표현형, OO가 하나의 표현형이니까 표현형은 몇 가지가 나타난다? 세 가지가 나타난다. D의 경우는, 디귿의 경우는 얘하고 표현형이 같은 것은요, 대문자가 몇 개 있어? 두 개가 있었지? 두 개가 있는 것은 몇 가지? DD 있고 EE 있고 FF 있고 DF 있고 EF 있고 다섯 가지 더 있는 거지? DE를 제외하면. 대문자 두 개 있는 거 찾으면 돼. DD에 있는 거, EE에 있는 거, FF에 있는 거, DF에 있는 거, 아이고 여기 좀 찍으면 DF에 있는 거, 그다음에 EF에 있는 거, 이렇게 다섯 가지가 더 있겠지. 리을이 대립유전자 R에 의해서 나타난다면 리을이 R이야. R이 우성이야, 우성이잖아 지금, 그치? 성염색체에서 우성이라면 남자에서 누굴 봐야 돼? 여자를 봐야 돼. 어머니에게 리을이 나타나면 아들에게서 거꾸로, 아들에게서 유전이 나타나면 어머니에게서. 그러니까 틀렸어. 기역 디귿 3번이, 1번이 되겠지. 자, 여기까지 해서 사람 유전까지 얘기를 하고요. 돌연변이는 좀 쉬었다 할게. 지금 새벽 6시인데 지금 너무 지친다. 요거 돌연변이 좀 이따가 찍어서 다시 올릴게요.